아니 뭐야 왜 또. 오유!
뭐야? 뭐야?
뭐야?
어디 갔어? 왜 안 되지?
아니 뭐야, 뭐 아무것도 안 떠.
그냥 그걸 눌러보면 되겠는데?
우와!
없어?
어, 없어. 잠깐, 이거 조이스틱 아니죠. 아이폰 AssistiveTouch 보조 홈 버튼입니다. 아직 raid가 끝날 시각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서면에 보면 알이 지금 다 죽어 있습니다. 아, 없어요. <laughs> 여기 지금 디아루가 27분 남은 게 오늘의 마지막이자 디아루가의 마지막 디아루가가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인데 나이언틱이 하나 주나요?
갈까요?
어머, 공방 들어갑니까?
네.
알겠습니다.
둘째랑은 100% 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또 지금 에러가 먹어서
바로죠.
지금 접속이 잘 안 돼가지고 껐다 켰는데 그래도 지금 이게 화면이 멈춰 있네요. 야, 이거 마지막인데 보통 이럴 때 고개체 주던데 <laughs> 접속만 되면 계속 멈춰 있네. 됐다. 자, 접속이 됐습니다. 10km 알이 또 까지네요. 자, 마지막 디아루가 들어갑니다. Let's go! 고생하셨습니다. 백잡은 손으로 한번 눌러주시죠, 이거. 아, 자, 눌렀습니다. 아, 이런. <laughs> 57. 아, 57. 아, 이렇게 마지막 디아루가가 57로 어쩔 수 없죠, 뭐. 응?
마지막은 아니고 당분간 아니고.
어? 또 화면이 또 멈췄습니다.
왜 그렇지?
아직 남아는 있죠, 시간.
응, 17분 남았어.
아, 시간 충분히.
그러면 껐다 켜야 되겠다 또. 아, 아니네. 튀어나왔다. 아, 왜 이래? 뭐 흔들리지 않아? 계속 멈추네.
응?
저한테도 한번 얘기해 준 것 같은데 진짜 까먹었어요.
뭐, 뭐,
아까 전에 이렇게 있다가 또 튀어나왔었는데.
엄청 단위가 지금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와이파이 돼 있는 거 아님?
아님.
아님?
<laughs> 아님.
아님?
에이 뭐야 왜 또. 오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뭐야?
근데 어차피 지금 그거
뭐야?
뭐야?
어디 갔어? 왜 안 되지?
아니 뭐야, 뭐 아무것도 안 떠.
그냥 그걸 눌러보면 되겠는데?
우와!
없어?
어, 없어.
뭐지 이번엔?
아니, 뭐야?
다시 껐다 켜.
자, 껐다 켜겠습니다. 네트워크 에러. 야, 나이언틱 진짜 일 안 하지. 일단 접속은 됐고요. 와, 이봐. 잡은 걸로 이걸로 돼 있어.
없어요?
어, 잡았다. 또 떴다. 또 여기는 또.
응? 저부터 떴는데?
이 요치예요. 근데 아까 맞아, 여긴 없었잖아요. 오, 또 떴어.
어머!
우와.
우와!
이거 영상 안 찍었으면 나 거짓말쟁이 될 뻔했어. <laughs> 나이언틱 이래라. 마지막 디아루가 끝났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빵. 네, Giratina가 돌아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Let's go! 디아루가를 많이들 들고 나오셨네. 저 오늘 몸이 좀 피곤해서 집에 좀 쉬다가 오후 늦게 이렇게 Giratina 하러 나왔는데요. 자, 돌아온 Giratina 첫 포획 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맞다. 이거 7일차 첫 포켓몬인데, 아, 껐다 켜야 되겠다. 행화를 써야죠.
자, 이렇게 행화를 쓰고 다시 체육관을 클릭하면 짜잔! 이렇게 포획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네, 무사히 Giratina를 잡았고요. 7일차 리서치, 필드 리서치도 7일차가 됐기 때문에 한번 그대로 잡아보도록 하죠. 이로치가 뜨면 대박인데 한번 기대해 봅니다. 자, 과연 무엇이 나올지. <laughs> 엔디. 뭐 리서치로 나오는 모는 절대 도망 안 가기 때문에 원고정 없이 그냥 이렇게 돌려서, 엑셀, 돈 그냥 돌려서 뭐 던져도 됩니다. One shot good. 두바이. 다음 시간에 봐요. 뿅. 네, Giratina 잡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길인데 부산은 이렇게 벚꽃이 활짝 폈습니다. 네, 예쁘네요. 조명 받아가지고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미 이렇게 땅에 벚꽃잎도 많이 떨어졌어요. 다른 지방은 어떤가요? 즐거운 봄이 되시길 바랍니다.